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내릴 수 있는 커피메이커 드립머신을 준비했어. 바로 윌파 커피 메이커야. 언박싱을 해볼까? 한글 사용 설명서랑 가이드도 준비되어 있어. 물탱크인데 최대 1.25리터까지 수용이 가능해. 이건 필터 홀더. 여기에 종이 필터와 분쇄 원두를 넣어주면 돼. 이렇게 서버도 준비가 돼 있어. 노르웨이 가전회사 Wilfa에서 만든 제품이라 디자인이 아주 고급스럽지. 이제 물을 넣고 추출을 해볼까? 이벤트 기간에 구매하면 이렇게 원두도 주고 기본으로 커피 노트까지 줘. 와, 가죽 키링까지 들어있어. 대박. 커피 노트에는 브루잉 가이드도 설명되어 있고 커피 맛을 기록할 수도 있어. 칼리타 필터까지 주네. 필터는 잘 접어서 홀더에 넣어주고 간단하게 rinsing을 해줘. 이제 추출을 해볼까? 이벤트 원두를 이용해서 30g 정도 분쇄해볼게. 뚜껑을 잘 닫아주고 필터 홀더를 브라켓에 장착하면 끝나. 아주 간단하지? 원두량과 추출량은 가이드를 참고. 홀더 하단에 플로우 컨트롤로 4단계 유량 조절이 가능해. 전원을 켜면 예열후 바로 추출이 되는데 뜸을 들이고 싶으면 전원을 끄고 30초 정도 뜸을 들여줘. 뜸 들이는 시간이 끝나면 전원을 켜서 추출을 시작하면 돼. 아무리 봐도 디자인 하나는 정말 잘 뽑았다. 아, 그리고 진짜 좋은 게 물도 고르게 분사해주고 추출 온도도 93도로 유지가 돼서 커피도 정말 잘 뽑아주더라고. 추출이 마무리되면 플로우 컨트롤을 닫아주면 끝나. 서버 하단에 히터가 내장되어 있어서 오랫동안 따뜻함이 유지돼. 추출도 간단하고 커피도 정말 진하게 잘 추출된다.